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네 하나님이 통치하신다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문장을 마무리할 수 없을 정도로 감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아름답다고 표현하신 것이 무엇이냐면 산을 넘는 자의 발입니다. 발. 복음을 전하는 적극성 있는 게 발이며 산을 넘는 발은 어려움을 극복하는 모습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것은 산을 넘는 발이 아름다운 거예요. 전도하다가 여러 가지 새로운 어려움을 경험하게 됩니다. 바다가 있을 수 있죠. 건너가야 됩니다. 산이 있을 수 있습니다. 넘어가야 합니다. 바다와 산이 이 세상에 있고 바다는 건너야 되고 산은 넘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새로운 지역에 갑니다. 전도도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바다 같은 어려움도 있고 산과 같은 어려움도 있을 수 있지만 그것을 극복하면서 새로운 전도지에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어려움을 피하려고 하면 전도도 되지 않습니다. 청년 일꾼 디모데에게 바울은 말합니다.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복음을 전하려 하면 고난은 피할 수 없는 필수라는 뜻입니다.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전도는 어려움을 극복하는 과정 속에서 이루어집니다. 바다를 건너야 되고 산을 넘어야만 전도가 되는 거예요. 그 어려움을 극복하기 때문에 진리가 진리라는 게 드러나는 겁니다. 진리는 어려움을 극복하고 전해줄 가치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전도하기 위해서는 어려움이 예상되지만 그 모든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진짜 진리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도를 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생명은 귀하기 때문에 하나의 생명을 얻기 위해서 여인은 십 개월이라는 임신의 기간을 겪어야 됩니다. 충분히 그 기간을 예상하면서도 임신을 하는 거예요. 생명이 그만큼 가치 있고 귀하기 때문입니다. 전도가 그렇습니다. 이건 진짜 진리이기 때문에 바다도 건너야 되고 바다도 건너야 되고 산도 넘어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소망은 영혼의 닻과 같다라고 표현했습니다. 닻은 배를 흔들리지 않게 만들어줍니다. 파도는 치지만 닻은 배를 흘러 떠내려가지 않게 만들어줍니다. 우리의 소망은 참된 소망이기 때문에 영혼의 닻이에요. 바람 불어도 파도 쳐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망을 굳게 잡고 영혼의 닻과 같이 버텨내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진리가 정말 확실한 진리이기 때문에, 확실한 진리이기 때문에 그 어려움이 예상됨에도 불구하고 그거를 극복해야만 전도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꿈이 있기 때문에 현재 어려움을 견뎌낼 수가 있습니다. 어, 미국 대통령 레이건의 일화를 보면서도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레이건의 원래 직업이 영화배우였죠. 그러나 부, 불행하게도 그렇게 어, 큰 인기를 얻지 못한 삼류 배우였습니다. 진짜 생활이 어려웠대요. 그런데 레이건은 배우가 꿈이 아니었습니다. 이거는 현재 갖고 있는 직업이고 정치인이 되고 싶었어요. 결국 미국 대통령이 됐는데 그 꿈이 그냥 이루어진 게 아닙니다. 그 삼류 배우 시절에도 아무리 돈이 없어도, 돈이 없어도 나쁜 역할은 안 했대요. 왜냐하면 그의 진정한 꿈은 배우가 아니었거든요. 정치인이 되고 싶었기 때문에 나쁜 역할은 안 했답니다. 우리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우리는 영원한 세계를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현재 갖는 어려움을 견뎌야 될 충분한 이유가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혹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 달려갈 충분한 이유가 있습니다.